선을 지키자. 조인형. 산에 오르면 등선이 있어 등선 위에 오르면 기쁨이 가슴 터질 듯 뿌듯하고 도로에 그어놓은 차선은 우리의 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고 빠르게 한다. 눈에 보이는 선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은 어디서나 선이 존재한다. 하늘을 날아가는 제트기도 선이 있어 충돌하지 않고 이웃 간에도 선이 있어 평화를 유지한다. 가족 간에 지켜야 할 선을 잘 지켜야 행복이 깃들고 친구와 선을 잘 지킴으로 돈독한 우정이 쌓인다. 선생님과 제자가 선을 잘 지켜야 학생은 공부를 잘한다. 국민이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선을 잘 지켜야 나라가 부강하고 정치인이 선을 잘 지켜야 질서가 서고 국민이 걱정이 없다. 선을 지키지 않은 가족은 파산날 수도 있고 친구와 우정이 박살나고 선생님과 제자가 원수가 되기도 하고 정치인이 존경받지 못하면 나라가 어려움에 처하여 힘들게 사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노심초사 걱정스럽다.